네, 안녕하세요. 훈이에요. 오늘은 농부 1편을 찍을 건데요. 일단 저는 지금 총 몇 개냐? 네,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7개 식물 심을 건데요. 한 개마다 다음 편에 있을 거예요. 얘는 좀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아검이 낫겠죠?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laughs> 너무 많이 길러가지고요. 오늘 안에 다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지금이 몇 시냐면은 7시 25분. 일단 요거 먼저 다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빠르게 이만큼, 네, 방금은 없었던 걸로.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거의 다 왔다. 이제 여기에서 이제 원래는 비트를 심으려고 했는데 기본적인 밀부터 심으려고 합니다. 비트는 어떻게 구하는지 저도 잘 몰라요. 마인크래프트 아직 초보생이어가지고. 이제 여기에 비트가 NPC 마을에서만 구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게임 모드로 날아가도 지금 네, 참고로 여기에 마지막 화에 그거 NPC를 소환하면은 그거 NPC가 농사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마지막 화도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와, 오면서 얼마큼 자랐을까? <clears throat> 좀 많이 자랐네. 와, 물도 또 깔아야 되는데 여기까지가 다 밀이에요. 오늘 영상이 좀 길게 될 것 같던데.
아, 거르는 게 낫겠다. 저 서바이벌로 할게요. 어? 안 돼. 괜찮아. 어차피 목적도 없는데. 아, 목적 세울까요? 목적은, 네, NPC가 요거를 여기에 조그만 집도 좀 세워놓을게요. 그러면 NPC가 여기 그거라면은 그거 뭐냐, 뭐 밀 같은 거 바꾸면 뭐 주고 그런 거면은, 그러면 제가 여기에서 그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64개가 다 될까? 하기시하게 곡괭이가 부서지겠다. 곡괭이가 부서질 것 같다. 서바이벌로 하니까 또 낫네. 요런 거 할 때는 서바이벌로 하세요. 잠깐만, 64개가 안 될 것 같은데. 설마 내가 64개를 깔았겠어? 맞겠다. 아직 한참 남았네. 이 64개를, 64개하고 더 남을 것 같은데. 잠깐만, 아, 맞다. 씨앗을 꺼내야지. 나 왜 이쪽에 들어가지? 씨앗 쪽에 다, 요 정도면 됐겠죠? 아니다, 이 정도면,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건 농사 중에선 괭이입니다. 괭이가 없으면 농사를 못해요. 다 아는 것이죠? 그리고 물도 없으면 농사를 못해요.
할 수 있는데 감자 그런 거는 뭐 운이 좋으면 할 수 있는데 잠깐만, 아, 안 되네. 뭐 이렇게 이게 훨씬 낫네. 괜히 다이아몬드로 하기 잘했다. <gasps> 클릭하는 건 64번. 와, 계속 이렇게 할걸. 64개 가지야. 나 잠깐만, 물양동이. 물양동이도 직접 꺼내야 되나? 안 되겠다. 나 지금 뭐 하는 거지? 안 돼! 나쁜 녀석. 내가 실수한 거긴 하지만. 와, 물양동이 깔기 진짜 힘들어요. 왜 크리에이티브를 하고 있냐면은 물양동이는 알다시피 64개가 안 돼요. 64개가 안 돼요. 총 한 개밖에 안 꺼내져요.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나 왜 또 이러냐? 네, 물 다 깔고 올게. 네, 안녕하세요. 저는 농장훈입니다. 네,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저기 옆을 보세요. 뭐가 있죠? 바로 자리를 줄였습니다. 내가 저가 너무 많이 해가지고 자리를 줄여놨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호박은 많이 안 자라니까 호박을 여기에 심도록 결정했어요. 그리고 이 짝수 맞나? 하나, 둘, 셋. 호박도 물이 있어야 되나요? 줘보자. 호박은 그냥 다시 서바이벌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으쌰. 준비 시작. 달리기. 제가 물에 빠졌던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지? 또 물에 빠졌는데? 제가 물에 빠지면서 달려고 있었거든요. 버그인가? 가끔씩 못한 것도 있어요. 뭐야. 근데 제가 사실 안 재봤어요. 홀수인지. 근데 세어보니까 홀수라고 해요. 그래가지고 여기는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3, 2, 1, 달려! 또 물에 빠지고 있어요. 물 표시 보여요? 다 썼다. 달려! 이제 지금 괭이의 내구도가 지금 없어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된 거죠? 김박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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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괭이는 최첨단 괭이, 송괭이다. 아, 홍괭이다. 하지만 이 괭이의 이름은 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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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the 괭이 said. 괭이맨이다. 이제 여기는 안 쓸 거니까 오늘 하는 기본적으로 한 14분에 끝날 것 같네요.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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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다 했다. 못한 것도 있나? 아, 하면서 가야 되겠다.
네, 오늘은 미션 일단 징징이를 소환해 놓을까요? 예, 요거만 다 하고 징징이를 소환해 놓읍시다. 뭐 식물 같은 걸로 바꿔주면은 뭐 빵을 교환하면은 막 그런 건가, 호박을 교환하면 에메랄드 준다던가. 에메랄드 10개를 모아볼게요. 네, 최종화는 총 7화입니다. 7화, 이게 1화고요. 달려! 응? 달려! 아닙니다. 달려! 네, 오늘은 제가 왜 레벨이 올랐죠? 방금 동물 잡아서 그런가? 조금 나갔다 와야지. 자, 준비물을 꺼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는 뭘로 하지? 다음엔 당근으로 갑시다. 당근. 아, 감자로 할까? 당근은 그냥 심으면 됩니다. 땅에서 자라는 거기 때문에 심으면 됩니다. 비전 걸게요. 응? 아. 또 필요한 게 됐어요. 이제 마칠게요. 그럼 빠빠.